오늘은 운이TV입니다. 오늘은 네, 그 고프로에 대해 좀 아빠가 상품을 받았거든요. 바로 요 고무 재질이라서 케이스가 이렇게 쭉쭉 늘어나가지고 잘 수 있어요. 잠깐만요. 네, 이 상자 요거 고프로 이렇게 되어 있었다. 이 상자에서 이렇게, 이건 저희가 별도로 여기 따로 이렇게 붙여놓은 거예요. 이거랑 함께 들어있잖아요, 여기 박스에. 아셨죠? 자, 그러면은 여기 고프로 요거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고무 재질로 된 거. 뗄 수 있고 끼울 수 있는데 한번 뺐다가 끼우려면 오래 걸려요. 그리고 이것도 부착하는데 또 지금 오래 걸려서. 그래서 오늘은 이 고프로 갖고, 네, 제가 아직 개봉을 그냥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그냥 상자만 뜯기만 했어요. 빨리 찍으려고. 네, 그러면은 이게 그거래요. 미니 삼각대도 되고 이렇게 길게 늘어가는 것도 되는데요. 기존 삼각대 그 기억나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 잘 모르시겠지만 일단은 영상 다시 보시면 알 겁니다. 고프로 처음 샀을 때 거기랑 같이 세트로 들어있던 그 삼각대예요. 네, 어쨌든 <laughs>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열겠습니다. 네, 여기 상자가 있는데요. 여기를 뜯어보겠습니다. 아, 이런 원리가 있네. 이게 이렇게도 되고 이렇게도 되고 이렇게, 우와, 이렇게도 되고. 와, 엄청 좋다 이거. 이쪽이 뭔지, 아, 이거 뒤쪽인 것 같은데? 한번 이쪽으로 뜯어볼까? 잠깐만. 됐다. 열쪽 맞네. 일단은 이게 그 유명하다던 한 7만 얼마 하다던. 여기가 열림? 뭐지? 여기 안에 뭐 있다. 이거 볼트 획득을 했고, 이건 뗄 수 있는데 저는 안 뗄게요. 아, 뗄까? 뗐다가 제대로 다시 부착을 됐다. 됐다. 일단은 펼칠 수 있는데 얘를 펼쳐봅시다. 이렇게 펼치는 것 같은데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카메라 이제 고프로 다르면 되는 거고 그런 원리. 원래 이거 이렇게 닫히는 거 아니었나? 혹시? 아, 보세요. 안 닫히죠? 여기 아까 전에 그 열린 버튼 있잖아요. 이걸 누르면서 해야지 제대로 잠겨지네요. 역시나 과학의 원리. <laughs> 내가 너무 까불었나? 까불었다면 죄송합니다. 어쨌든 오늘은 네, 이걸 진짜 실제로 해볼까? 근데 이것도 빼면은 안 될 텐데. 아, 고프로 대해 좀 설명 좀 더 해야겠다. 설명을 좀 더 합시다. 고프로. 이거 진짜 거예요. 가짜도 있거든요. 가짜 아닙니다요. 네, 여기 고프로 보시는 것 같이 고프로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또 있거든요. 여기 또 켜주면 됩니다. 이걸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47%. 전에 올렸던 영상들 보면은 이거 이렇게 다 있습니다. 아, 맞아, 이거. 이 아쿠아 플라넷. 아, 이거 뭐 했던 거야? 네. 별빛 뭐 누리공원. 아, 이게 다네. 그리고 여러분 올려서 삭제? 아, 유지. 여기 옆에 요거 뭐 있거든요. 이거 누르면 뭐 전체 사진을 다 볼 수 있는데 이게 다예요. 내려서 닫는 거고 옆으로 오르면, 아, 전에 알려드렸냐? 참, 저 이거 필름 붙였어요. 여기 필름 붙였어요. 여기도 붙였어요. 아, 맞아. 여기 세로도 돼요. 이렇게 하면 여기 이렇게 되고. 빨리 돌아와! 응. 위로 해서 아래로 내리면 있거든요. 이게 여기 잘 안 보이시나요? 여기 이제야 보인다. 됐다. 보인다. 이제야 보이네. 네, 여기 음성 있거든요. 이거 누르면 저도, 아, 이거 음성 제어 그거예요. 명령 음령. 음성 명령. 그러면 고프로 끄기 라고 하면 꺼져요. 오, 진짜 꺼진다. 맞아, 이렇게 꺼져요. 고프로 켜기 라고 하면 다시 켜주고요. 맞죠? 그럼 진짜 제가 뭐 안 했습니다요. 그럼 이 상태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프로 끄기. 진짜 꺼지는 거죠. 아무것도 안 만졌어. 그럼 바닥에 놔두고 갈게요. 고프로 켜기.
보세요. 켜졌잖아, 이렇게. 참 신기하죠? 짠! 오늘은 고프로에 대해 설명을 좀 해봤습니다. 네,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알림도 부탁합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영상도 만나요. 안녕! 라고 할 줄 알았죠? 전 당연히 항상 이렇잖아요. 호호호호. 여기 확대도 되는 거 전에 알고 내려서 기본 설정 일반 들어가! 됐다. 아, 이거 기본, 아, 캡처? 아니야. 기본 모드. 뭐야? 연사. 아, 고프로 켜졌을 때 처음에 나타나는 거 동영상 해야죠. 제가 동영상 많이 쓰니까. 나는 알림 음량 음소거할 수도 있어요. 이거 하면 이거 켜지고 그래요. 아니, 음소거 아니라니까. 음량 높음. 오, 됐다. 이제 보면 됐다. LED도 있어. 모두 켜게 해야 돼. 시간 오후 7시 33분 이렇게 있군요. 전. 전으로 됐어. 여기 내려봐 보면 음성 제어 있거든요. 이거 음성 제어. 어디 보자. 명령. 여기 하시면은 엄청 많은 명령으로 고프로를 어떻게 좀 할 수 있어요. 처음부터 촬영, 촬영 정지, 동영상 촬영, 음성으로 켜기, 동영상 촬영 정지, 뭐지 이거든. 하이라이트 하면은 뭔가 배경 그 색깔 같은 게 뭔가 더 추가되고요. 그리고 사진 촬영, 연사 촬영, 타임랩스 시작, 타임랩스 정지, 동영상 모드, 사진 모드, 타임랩스 모드, 연사 모드, 끄기, 켜기, 음속으로 켜기. 오케이. 자, 이제 그럼 끄겠습니다. 에? 왜 이래 이거. 음성을 이렇게, 음성으로. 여기까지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고프로 끄기. 안 꺼지네. 더 크게 말해야 돼. 고프로 끄기. 뭐해서 아무것도 안 건드렸는데 지지대로 꺼지죠?
이게 그래서 얘를 매달 수 있어요. 좋아요. 짠! 이건 나중에 제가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안 돼요. 네. 죄송해요. 다음에 또. 반대로 나왔나? 반대로 나왔나? 아! 그거 설명 안 해드렸다. 아이, 완전 하이라이트. 여기 뒤에 보시면 이거 있거든요. 이렇게 돌리면은 이게 뿅 나와요. 거기에 요거 있죠. 이거를 뿅 빼시면은 삼각대가 나와요. 와우, 좀 작네. 이거 안 열려. 됐다. 어휴, 역시나 힘 조절을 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어휴, 이렇게 다 필 수 있어요. 이렇게. 근데 너무 쫙 피면 안 되니까. 뭐 셀카 뭐 찍을 때 이게 좋겠죠 뭐. 하지만 일반 영상 찍을 때는 그냥 그 뭐였지? 그리고 매달고 다닐 때는 이거. 야외 할 때 그런 거는 이제 그냥 이거 해야 돼요. 야외 할 때. 자, 그러면 이게 요 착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꾹 눌러주면 이렇게 딱 소리가 나와서 잠기고요. 여기 구멍 뚫린데 쏙 아무것도 없어요 진짜. 여기에 여기 쑥 넣고 돌려서 잠그면은 끝! 이렇게 다시 원 상태로 조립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도 즐거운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진짜 진짜 끌게요. 네? <laughs> 지금 진짜 끌게요. 안녕! 아, 진짜 안녕이라고 했지? 안녕! 진짜 안녕이라는데 진짜 죄송한데 제가 방금 특급 정보를 알아냈습니다. 이렇게 열고 이 삼각대 있잖아요. 뒤에 있는 거 돌려서 이거 진짜 정품이에요. 고프로 되어 있죠? 이렇게 고무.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려주세요.
네, 아, 반대로인가? 네? 왜 안 돼? 다시 한번. 아, 꾹 누르면서 돌려야 되네. 그리고 이렇게 또 빠졌다. 괜찮아요. 이거 다시 끼울 수 있어요. 물자 울트라 쇼크 파워 업 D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두둥. 안녕!